자, 20번 문제 풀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네, 뭐 그렇습니다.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을 구하는 게 목표고요. 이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해야 될 것 같습니다. B의 좌표를 알파 플러스 알파 콤마 베타라고 하자고 했으니 뭐 시작을 합시다. 그러면은 자, 요 점의 좌표를 선생님이 알파 콤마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C 요 점의 좌표가 뭐가 될까요? 베타 콤마 알파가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그리고 알파 콤마 베타, 베타 콤마 알파는 어차피 여기 위에 있는 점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베타는 알파분의 3, 요게 성립이 되고요. 알파 베타는 3이라는 식 하나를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예, 요거를 이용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요 문제 푸는데 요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지금부터 주목할 거는 요 삼각형의 넓이에 대한 이야기예요. 뭐 이거를 푸는 방법은 뭐 신발끈 정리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서술형이니 그런 거 쓸 수 없죠. 자, 한번 제대로 한번 FM대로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럼 BC 길이를 먼저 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고요. 3,3에 마이너스 3,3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할 거고, 그거를 곱하고 2로 나눠서 3루트 3이다. 요렇게 풀 거야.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자, 가겠습니다. 자, 선분 BC는 어떻게 되나 좀 봐주세요. 루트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야, 이거는요, 이거 똑같은 거니까요. 루트 2에 선생님이 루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할게요. 알파가 더 크잖아. 알파가 베타보다 더 큰 상황이잖아요, 지금. 맞죠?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거 BC의 길이입니다. 길이. 그럼 직선 BC의 방정식도 좀, 직선 BC의 방정식? 뭐 이런 거 일일이 쓰나요? 자, 어쨌든. 자, 그럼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일 거 아닙니까? 그죠? 대칭되니까. 자, 그럼 y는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네. 괜찮나요? 그럼 어떻게 되죠, 얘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0 이렇게 되네. 괜찮나요? 여기서 어디까지 거리? 이 직선에서, 자, 선생님이 바로 갈게요. 그냥 마이너스 3,3까지 거리가 좀 필요하잖아. 이걸 h라고 할게요. 그게 아마 요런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직선까지 거리가 되겠죠. 자, 요 거리 공식을 쓰면 h는 어떻게 되냐면 루트 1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분의, 맞죠? 예, 절대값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네. 마이너스 3, 3 넣으면 0 될 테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지금 선생님 지금 삼각형 넓이 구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자, 색깔 잠깐 바꿔볼까요? 자, 삼각형 넓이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넓이는 3루트 3인데 일단 밑변의 길이, 자, 일단 이렇게 할까요? 2분의 1 곱하기 루트 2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맞죠? 요거. 예, 그리고 요거 높이 루트 2분의 뭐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가 얼마다? 예, 3루트 3이다. 루트 2 루트 2 날리고요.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 6 루트 3 이렇게 되네. 아, 그래요. 아, 뭐 이렇게 이쁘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 식을 조금만 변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봐봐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 플러스 4알파 제곱 베타 제곱 이런 식 가능하잖아요. 자, 여기다 그럼 6루트 3을 넣고, 여기 알파 베타가 아까 얼마였어요? 3이었나요? 3 맞습니다. 그럼 얘가 9 될 거 아니에요? 9. 자, 갑니다. 그럼 얘는 얼마? 알파, 얘 6루트 3의 제곱. 그럼 36 곱하기 3 플러스 4 곱하기 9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파 베타가 3이니까. 그럼 얘는 108 플러스 36, 예, 144 나오네. 아, 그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아, 요거의 제곱은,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예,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얼마? 12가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은요, 우리 여기서 한 번만 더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뭔지 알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얘는 다시 한 번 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 맞죠? 그럼 얘는 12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얘가 3이니까 6 이렇게 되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18 돼서 예, 알파 플러스 베타는 루트 18이 되는 상황. 괜찮습니까? 자, 이제 답을 한번 가볼게요. 요거랑 알파 베타는 얼마였죠? 아까 3이랑 요거 두 개 가지고, 자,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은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맞죠? 마이너스 3 알파 베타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루트 18의 세제곱이니까 18 루트 18 이렇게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여기 3이니까 9에 곱하기 루트 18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럼 9 루트 18 얘가 답이며 얘는 예, 3 루트 2니까 27 루트 2 요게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뭐 일단 서술형이니까 이렇게 끌어가 주는 게 맞습니다. 알겠죠? 어우, 계산이 기네요. 고생 많이 했습니다.